자, 삼십일 번 갑니다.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다. 어떤 아무것이냐? 더 근본적인 것은 아무것도 없다. 뭐에? 인간의 정신에 뭐보다 어떤 기동성이 있으려는, 즉 이동하려는 필요, 즉 욕구보다. 여기서 욕구 정도의 의미 desire로 쓰인 거고, 그 다음에 모비라는 단어 자체 어원이 move에서 나온 거야. 그래서 mobile이 이동성이, 움직이는, 이동하는 이런 뜻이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바꿔 쓸 표현이 있는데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밑에 가서 볼게요. 이거 중학교 때 뭐 배웠던 거야. 자, 그 다음에 앞에 it이 있고 뒤에 that이 나오는 게 세 개 있다고 가르쳐 줬지. 첫 번째는 가주어 진주어, 두 번째는 it that 강조 구문, 세 번째는 it이 앞에 있는 명사 대신 쓰인 대명사, 여기 that이 그냥 접속사나 관계사 이렇게 쓰이는데 여기는 패턴상 it that 강조 구문도 되고 가주어랑 관계 대명사 이것도 돼. 근데 내용 해석상 자연스러운 거는 이걸 관계 아, 대명사로 보는 게 자연스러워. it이 가리키는 게 뭐냐면 요거 이동하려는 욕구 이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동하려는 욕구는 어, 그 직관적인 힘이다. 어떤 힘이냐면 우리의 상상력에 불꽃을 일으키는, 즉 우리의 상상력에 자극을 일으키는. 그러니까 스파크가 원래 불꽃, 어, 불꽃이나 불길이야. 불꽃인데 그 뭐 석유 딱 바닥에 그 액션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러잖아. 기름을 싹 풀어버리고 불꽃 딱 땡겨버리면 불 확 일어나지. 뭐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촉발하다. 뭐 그런 정도 뜻이야. 그러니까 우리의 상상력을 촉발하는. 됐지? 그 that이 당연히 which로 바뀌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그리고 opens pathways, 경로를 열어주는. 다시 여기 it that 강조 구문을 해석을 만약에 하면 그것은 직관적인 힘이다. 뭐가 촉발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고, it을 갖다가 앞에 있는 the need to be mobile 이걸로 치면은 즉 이동하려는 인간의 욕구 이렇게 되면 그 인간의 욕구는 직관적인 힘이다. 어떤 힘이냐? 우리 상상력의 촉발, 상상력을 촉발하는, 상상력에 불을 붙이는, 그리고 어, 그런 경로에 경로를 열어주는, 뭐에 되는 경로냐? 어디로 가는 길이냐? 어, 삶을 바꾸는 기회들에 대한 경로를 열어주는 그 좋은 거라는 얘기지. 그지? 자, 그것은 아, catalyst가 여기 앞에 있는 스파크가 기폭제라는 뜻까지 있거든. 불꽃이니까 어차피 불을 나게 하는 기폭제 아니야? 그러니까 capital 아, catalyst가 기폭제이다. 어떤 뭘 위한 기폭제냐? 진보와 개인의 자유를 위한 기폭제이다. 여기까지가 이동하려는 인간의 욕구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가 이렇게 나왔어. 그렇지? 그 이동하는 게 대중교통만 있어? 그건 아니지. 어, 대중교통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개인 비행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 보트도 있고. 자, 근데 대중교통은 여기서부터 이제 두 문장, 세 문장은 다 대중교통에 대한 이야기야.
그렇지? 자, 대중교통은 필수적이어 왔다. 펀더멘탈 대신 쓰인 거야, 그냥. 그렇지? 브이아이티가 바이타민 다 알잖아, 그지? 그 생명과 관련 있는 단어야. 그러니까 필수적인 또 생명 유지의 뭐 이 정도 의미야. 필수적 이어왔다. 뭐에? 그 진보와 자유에. 얼마 동안? 이 세기 이상 동안. 자, 그 진보와 자유라고 했으니까 앞에 나와야겠지. 여기 순서 연결되지? 자, 그 교통산업은, 자, 그러니까 이거야. 처음에 누가 전학을 니네 학교에 왔어. 야, 그러면 걔 이름이 만약에 장동건인데 얘는 동건이야. 뭐 그렇게 하지 않지. 성과 이름 다 얘기하고 어느 학교에서 전학 왔고 자세히 얘기하지. 그 다음에 이제 줄여서 얘기한 거라고. 그지? 그 예를 들어서 전라도 전, 전라도 전라남도 중학교에 장동건 나와봐. 전라도 저 몰라 그랬 뭐라 그랬냐 내가. 전라도 전라북도에 장동건 나와봐. 또 전라도 장 뭐 이거에 장동건 문제 풀어봐. 이렇게 안 하잖아. 그러니까 점점 줄이거나 대명사 쓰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 진보와 개인적 자유가 나왔으니까 이걸로 받는 거였고, 그 다음 대중교통, 이게 이제 그 교통 산업 이렇게 바뀌는 거라고. 그렇지? 자, 대중 아, 그 교통 산업은 항상 해왔다. 뭐를? 더 많은 것을 해왔다. 뭐보다? 어떤 탑승객들을, 여행객들보다 그냥 탑승객이라고 할게. 탑승객들을 캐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해왔다. 더 많이 해왔다. 자, 녹색이랑 한꺼번에 얘기할게. 밑에 가서 어디에서 탑승객들을 캐리, 이동하냐, 나, 실어 나르냐. 한 목적지에서 또 다른 목적지로. 어, another가 other나 another로, 아, 저 the other로 바뀔까? 안 바뀌니까 노란색 안 써져 있지. 자, 그것은 사람들을 어, 잇는다. 그 여기 또 당연히 뭐 가리키겠어? 앞에 있는 transportation industry. 요거 얘기하는 거지. 자, 근데 여기 it과 여기 it은 당연히 뭐 가리키는 거? 어, the need to move, 요거 이동하려는 인간의 욕구. 요거. 자, 그것은 어떤 역할을 하냐? 사람들을 연결해. 사람들과 장소들과 가능성들을 이어. 자, 게다가 앞에서 했지 이거. 그에 더해서 그것은 제공해. 접근성들을 제공해. 접근성을. 뭐에 대한 접근성이냐? 이 액세스가 동사로 쓰이면 타동사야. 그러니까 뒤에 명사 바로 나오는데 명사로 쓰이면 당연히 뒤에 명사가 바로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to의 도움을 받아. 뭐뭐에 대한 접근성 할 때 그것은 이거에 대한 접근성을 제공한다. 이 접근성이란 말이 딱 한 번에 안 와 닿지. 좀 이상한데 어, 니네 뭐 삼성이나 엘지 같은 대기업 보면은 그 사원들이 사원증을 목에 걸고 있지. 또 그거를 이제 그 경비 아저씨가 지키고 있는 거기에다 뭐 대야지 이제 통과하고 뭐 하는 거잖아, 그지? 어, 통과하는 건데 우리 같은 사람이 그 건물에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어, 없어? 못 들어가겠지. 일 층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층, 삼 층의 특정한 사무실 같은 데 못 들어가겠지. 뭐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 건물에 대한 삼 층에 대한 접근성 가지고 있다. 뭐 말이야? 삼 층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나는 이 파일에 대한 접근성 가지고 있다. 파일을 볼 수 있다는 얘기야.
뭔지 알겠지? 자, 아프리카 사람들은 병원에 대한 접근성이 적다. 병원 이용을 거의 못한다는 얘기야. 그렇지? 이게 접근성의 이런 뉘앙스라고. 정말 많이 나온 단어라 그냥 저 사소리지만 설명했다. 자, 그것은 어, 접근성을 제공한다. 뭐에 대한 접근성? 사람들이 필요한 것에 대한 접근성. 그들이 사랑하는 것에 대한 접근성. 매우 좋아하는 것에 대한. 또 그들이 열망하는 것에 대한 접근성. 되기 위해서 열망하는 것에 대한 접근성. 녹색 칠한 이유가 있는데 뒤에 가서 볼게. 자, in so doing, so가 뒤로 가도 돼. 왜냐면 부사기 때문에. in ing가 뭐뭐 할 때 뭐뭐 함에 있어서인데 그렇게 할 때, 뭐 그렇게 함에 있어서 그것은 어떤 공동체를 grows, 성장시켜, 자라게 해. 그리고 job들, 직업들을 만들어내. 그리고 경제를 강화해. strength가 힘인데 strong이 형용사, strength 명사, en 붙어서 강화하다. 이렇게 된 거야. 경제를 강화한다. 그리고 expand 한다. 마지막 콤마 다음에 and, or, but 나간 병렬 구조야. create, strength, strength, 아, strengthens, 그 다음에 expands, saves, grows, helps 다 병렬 구조라고. 알겠지? 자, 확장한다. 뭐를? 사회적 그리고 어떤 그 상업적인 네트워크를. 시간과 에너지를 구한다. 절약한다. 그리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 돕는다. 뭐 하도록? help A, B, B 자리에 뭐가 나와? to부정사나 동사원형. 그러니까 achieve가 당연히 achieving으로 바뀔 수 있고 그러니까 수백만의 사람들을 돕는다. 뭐 하도록? 더 나은 삶을 성취하도록. 자, 변화 가능한 부분 요거 설명합니다. There is nothing more fundamental. 이거 중학교 이 학년인가 삼 학년 때 배우는 거 이건데 비교급과 원급을 이용한 최상급 표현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아무도 그만큼 잘생기지 않았다. 그러니까 걔가 제일 잘생겼다는 얘기지. 그는 더 잘생겼다. 다른 모든 사람보다. 이거 비교급 이용할 수도 있고 원급을 이용할 수도 있고. 알겠지? 그래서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다. 더 근본적인 건 아무것도 없다. 이것보다. 그러니까 more가 비교급이니까 당연히 뒤에 than이 나온 거고 만약에 as 원급 as, 얘가 as 뒤에도 보면 as야. as 다음에 원급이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근본적인 건 없다. 뭐만큼? 이것만큼. 얘는 뭐뭐보다고 당연히 얘는 뭐뭐만큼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nothing을 맨 앞에 써도 돼. Nothing is more. 그러니까 nothing을 there 자리 가서 없앤다고. Nothing is more fundamental 이런 식으로. 밑에는 마찬가지. Nothing is as fundamental 이런 식으로. 됐지? 그 다음에 주어를 이제 바꾸는 건데 이동성, 이동하려는 욕구가 더 근본적이다. 설마 이거 해석이 안 되는 사람 없지? 그지? 더 근본적이다. 인간의 정신에 뭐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이렇게 된 거고 당연히 최상급으로 이동하려는 욕구는 가장 근본적이다. 뭐에? 인간의 정신에. 이렇게 바뀔 수 있으니까 굳이 이거 바꾸는 거를 암기해야 될까 싶어. 그냥 이해하는 거야. 그치? 이해하는 거니까 이 more가 as로 바뀔 수 있다. as 원급 as니까 이게 뒤에 than이 또 as로 바꾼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얘를 맨날 보는 거야. 이동하려는 욕구가 더 근본적이다. 뭐에? 이것보다. 야, 이거에 더 근본적이다. 됐지? 뭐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그 다음에 이동하려는 욕구가 가장 근본적이다. 그 인간의 정신에. 자, 그 다음에 이 녹색, 세 가지 녹색은, 아, 여기는 뭐 the thing that으로 바뀌는 건 쉽지. 간단하지. 간단한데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이거야. 우리가 병렬 구조 알고 있기로는 어 이게 what, what, what 병렬 구조야. 그러니까 이게 what이 the thing that으로 바뀔 수 있는데 여기 what과 what은 what인데 여기 the thing that으로 하면 좀 보기 이상해. 그래서 바뀌면 안 돼. 바뀌어도 돼. 바뀌어도 되기도 하는데 잘 안 쓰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셋 중에 하나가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바뀌는 거 전혀 상관없다. 그런데 학교 쌤마다 된다 안 된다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확인하라는 얘기야. 수능 모의고사에는 안 나온다. 어, 그러니까 애매한 건 안 나온다고. 그렇지? 일단은 바뀔 수 있다가 원칙이다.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자, 그 다음에 carry 같은 경우 than이 원래는 전치사나 접속사야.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거나 어, 전치사니까 뒤에 ing가 나오다. 이게 일단 원칙인데 생뚱맞게 투부정사도 나오고 동사 원형도 나오고 전치사인데 그 다음에 형용사도 나와. 어, 그러니까 피피도 나오고 다양한 게 나올 수 있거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carry가 시험이 쉬운 학교, 이거 어떤 사람들 그 인터넷에 이제 유튜브에 올리는 분들 많이 있잖아, 그지? 나보다 구독자 수 훨씬 많고 뭐 경력도 대단하다고 하는데 뭐 그게 사실인지 모르지. 어쨌든 그분들은 이런 건 설명 안 해. 녹색은 왜? 애매하거든. 어, 애매한 건 설명을 잘 안 하죠. 자, 그래서 carry가 to carry, carrying으로 일단 바뀔 수 있는데 확인하란 얘기다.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expand가 나왔는데 expand, expand는 팽창하다, 어, 팽창하다, 부푸는 거 있지? 팽창하다 뜻은 얘만 쓰여. 어, 다른 게 못 쓰여. 그 다음에 확장하다가 얘랑 얘랑 충돌이 돼. 그러니까 길이나 그 시간 같은 거 연장하는 거 있지. 어, 숙제 마감일이 내일인데 다음 주까지 연장해 주세요. 이건 extend만 쓰여. extend만. 자, 그런데 확장하다란 뜻일 때는 두 개가 좀 경계가 애매해. 애매하기 때문에 요게 서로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고, 팽창하다 뜻일 땐 둘이 못 바뀌어. 연장하다 뜻일 때는 같이 어, 혼용이 안 되고. 그렇지? 안 되는데 얘는 어떤 단어에는 이게 사용되고 어떤 단어에 이게 사용돼. 확장하다 이 의미일 땐. 확장하다, 확대되다 이 의미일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확인해야 돼. 그러니까 social network 있지. social network에는 expand를 쓰냐, extend 쓰냐. 얘도 써. 어, 얘도 쓰기 때문에 물론 얘를 더 많이 쓰긴 하는데 얘도 쓰긴 쓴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학교 쌤한테 확인을 받아야 된다. 선을 한번 그어놔. 이거 언젠간 학교 시험 한번 나온다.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여기 become 같은 경우는 아까 얘는 to achieve 얘기했니? 어, help A B니까 당연히 B 자리에 동사원형의 to부정사 이거였고 얘는 aspire to가 여기 to가 전치사 to이기도 하고 to부정사의 to이기도 해. 그러니까 뭐뭐를 열망하다 할 때 아, I aspire to success 명사가 나와도 된다고. success가 나와도 되고 to succeed 이렇게 나와도 돼. 그러니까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나와도 되거든. 나올 수 있거든. 전치사기 때문에. 또 to부정사 to라면 당연히 뒤에 동사가 나온 거고. 여기는 to부정사의 to로 쓰인 건데 얘가 전치사로 쓰이는 경우 ing가 잘 쓰이진 않아. 않는데 전치사 다음에 일단은 동명사 나올 수 있냐 없냐? 있지. 그, 원, 그 원리로 갖다 붙이면 돼. 갖다 붙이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becoming으로 바뀔 수 있나요? 어, 이거 질문하면 어, 야, 이거 니 어떻게 이걸 생각했냐? 이렇게 하실 거야. 그리고 영어 세부 특기사항 같은 거 넣을 수 있으니까 정말 다른 애들이 질문하는 거랑 차원이 다르거든. 그지? 얘가 뭐랑 병렬 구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랑 차원이 다른 질문이기 때문에 어, 질문할 가치가 있으니까 한번 질문해서 확인하기 바란다. 알았지? 그리고 하나 더. access에서 이거 스펠링 에이에스에스로 바뀌면 평가하다 뜻인 거 알지? 앞에서 얘기한 것 같아. 고생이다. 아, 주제는 요지는 요거였다. 고생이다.